가드네렐라 설명드리겠습니다. 감기 같은 여성 질염균 중에 하나고요. 전파 경로로는 성병균은 아니다 라고 간주되고 있고, 만약에 전파가 되게 되면 잠복기는 일주일에서 삼 주 정도. 세균성 질염이라는 질환의 가장 흔한 원인균 중 하나입니다. 굉장히 흔하고요. 어, 병원에 내원한 산모의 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감염이 되어 있다고 되어 있고, 개인 병원 방문하는 여성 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에서 발견되는 굉장히 흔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뭐 심한 비린내, 약간 그런 냄새가 나게 되고, 흰색이나 회색을 띠는 분비물이 나오게 되고, 분비물에서 거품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위험 임신을 하고 있는 경우나 그 다음에 자궁 내 피임장치를 가지고 있거나 부인과 수술을 했던 경험이 있거나 유산했던 경험이 있으면 반드시 치료해야 되고, 마찬가지로 상부 요로, 비뇨기과 쪽으로 상부 요로 기구를 삽입하고 있는 경우에 이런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된다. 남성의 경우에는 요도 끝에서 검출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증상이 없고 치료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치료는 마찬가지로 증상에 따라서 적절하게 항생제를 통해서 하게 된다.